맨투맨 최현진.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힘드셨나봐 오시는데. <laughs> 괜찮습니다.
이제 첫 번째 차량 보실 건데, 항상 보실 때 이제 처음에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제 외관 한번 보시고, 여기 이제 범버 쪽에 이제 단차를 보시면 되는데, 아까 여기가 이게 휀다 사고가 있었던 걸로 표시가 돼 있었어요. 성능 점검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사이에 보면은 페인트를 칠하셔서 여기 굳은 게 그대로 이게 보이고요. 근데 그래도 범버 단차는 없는 편이네. 수리를 좀 잘 해놓으셔서. 여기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예, 여기 뭐 하나 또 튀어나와 있잖아요. 트레이드하고 이쪽하고 이제 맞물리게 되면은 타이어가 다 쓴 건데 지금은 거의 다 타이어 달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보면은 휠도 기스 뭐 따로 크게 없고요. 네, 이쪽에 이제 볼트들이 있어요. 공구 갖다가 풀게 되면은 이게 상처가 나고 모양이 이제 깨지거나 아니면 페인트가 벗겨지거나, 이제 본넷 같은 경우도 교환을 하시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볼트 같은 거, 이런 이 고무 패킹을 실링이라고 하는데, 이 실링을 만져보시면은 이렇게 단단하거든요. 만약에 이거를 교환을 하시게 되면은 실링이 그냥 뭐 생크림 같이 그냥 푹푹 들어가거든요. 엔진 소음도 정상 소음이고요. 소음이 많거나 떨리거나 이런 건 없고요. 보이실 거예요? 저기 이제 오일 필터예요. 근데 저쪽에서도 이제 누유가 되거나 뭐 하게 되면 맺히는데 지금 상태로 누유나 이런 거는 안 보이고요. 안쪽도 깨끗합니다. 문 쪽 사고 여부를 보실 때는 이게 이제 필러 쪽에 굴곡이 있거나 도색한 흔적들이 있거나 그런 거 확인하시면 되고, 그리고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될 거는 여기도 실링이 있기 때문에 이 실링 같은 것도 확인 잘 해주시면 되고, 이 볼트들도 확인해 보시면 돼요. 뒤쪽 범버 단차는 없고요. LPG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뒤에 연료통이 따로 있고, 여기 안쪽을 열어보시면은 볼트들이 있어요. 이거를 갈게 되시면 이 볼트를 풀러서 갈아야 되기 때문에 스팟 용접이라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기계가 하는 용접이 있어요. 이 동그란 부분들이 스팟 용접인데 양쪽으로 스팟 용접 자국들 전부 다 살아요. 원래 순정 그대로 살아있고요. 지금 스팟 용접 자국들 다 살아있고, 그 다음에 뭐 우글거리거나 뭐 울퉁불퉁하거나 그렇게 수리한 자국은 전혀 안 보입니다. 누수차라던가 아니면은 뭐 침수차라던가 하면은 이쪽에 곰팡이가 다 슬기 때문에 정확하게 바로 보입니다. 그런 차들은. 이 뒷타이어는 그래도 조금 남아있는 편이에요. 이쪽에도 볼트 멀쩡하고요. Paddle shift 양쪽으로 좀 있고, 그 다음에 옵션이 뭐 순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오토 에어컨 정도 있네요.
네.
확인하셔야 될 게 이제 R에서 중립, 드라이브 이렇게 움직이면서 충격을 보시면 되는데, 계속 움직이는데 충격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고요. 3000 RPM 정도까지 쭉 올리시고 유지를 하셨다가 쭉 떨어지는 거. 예, 그 정도 느끼시면
담배는 폈던 차량은 아니죠.
담배요? 와우. 너무 더럽죠. 이 차량은 흡연 차량은 아니에요.
아, 너무 많이
예. 네, 담배 냄새 좀 많이 나는 편이고 키로수가 좀 더 탔기 때문에 사용감이 조금 더 있어요. 핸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의자 쪽에서 지금 떨림이 좀 있는, 예, 확실히 느껴지시죠?
네. 예, 진동.
아까 차량이랑은 좀 차이가 있고요. 지금 눈에 띄게 확실히 이제 엔진 떨리는 게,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이제 여러 차량을 보시면은 어떤 게 떨리고 어떤 게 안 떨리는 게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음,
가속을 했을 때 차량이 이제 부드럽게 속도가 올라가는지, 엔진 떨림이나 미션 충격, 브레이크 밟으셨을 때 밀림 현상이나 차 잘 나가죠.
네.
옛날같이 차량이 LPG 차량이라고 해서 뭐 안 나가거나 성능이 좀 떨어지고 이런 거는 없어요. 디젤 차량, LPG 차량 잘 나가고요. 아까 전에 고객님께서 이제 차량 출퇴근용으로 좀 쓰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유류가 그래서 이제 분명히 이제 이득을 보실 수 있고요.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건 없네요, 엔진이
아, 네.
뒤에도 50% 정도 남아요.
I came to dig, dig, dig,
50%예요?
30만 정도 없고요.
dig. I'll build a city oh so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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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3,000km 더 타고 박스도 괜찮고요.
네네.
Just wait a sec, gotta kill this pig, pig, pig.
예, 오늘 K5 차량 구매하시고 계약까지 완료했고요. 오늘 차량이 금액 대비에 원하시는 옵션이 차량이 별로 없어서 저희가 두 대밖에 오늘 차량 못 봤어요.
음, 네.
첫 번째 차량을 저희가 오늘 선택을 했는데 두 번째 차량과 비교했을 때 좀 어떤 점이 조금 더 이제 선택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두 번째 봤던 차량이 엔진 소음 등이나 또 차량 탔을 때 이렇게 실내 뭐 흡연 냄새나 이런 게.
네네네. 네. 네, 떨림. 네. 네. 네네. 아무래도 비흡연 차를 좀 선호하셨고 엔진 떨림이 좀 굉장히 심했고요.
네,
지금 선택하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떨림도 굉장히 좋았고요. 차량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비흡연 차량이었어요. 차량 선택을 두 차량밖에 못해서 조금 짧은 시간 저랑 함께 했는데 영상이랑 비교해봤을 때 좀 어떠셨는지 좀.
네네. 처음에 대표님 보고서 아, 똑같은 분이 실물로 보니까 좀 신기하더라고요.
아, <laughs> 네, 아, 그래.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 개 찾아봤었는데 뭐 하나하나 점검해 주시는 거, 두 번째 차 뭐 엔진 같은 것도 떨림 어떠냐고 먼저 물어봐 주시고 막 이런 것들 너무 좋았어요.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온도가 지금 38도 찍히는데, 예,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같이 땀 흘리면서 좋은 차량 찾은 것 같아서 축하드리고 인터뷰 끝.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Let me tell you, baby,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Cause you kiss me like I'm dreaming, like I'm one in a million. And I think it's time you figured it out. Oh, 'cause I know I got that something, and it won't cost you nothing. I already feel expensive enough. That's what matters, matters. Money don't buy love.